1, Q2라고 하는 것이 자, U 플러스 PV U2 빼기 U1 더하기 P1 V1이었단 말이에요. 이거 우리가 엔탈피로 본다 그랬죠. 그러니까 H2-H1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과 시스템이 한 일. 그러니까 원래는 델타 U 플러스 1W2였단 말이에요. 그죠? 시스템이 한 일의 합인데 이와 같이 주어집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유도할 때 보게 되면 정압과정이라고 하는 굉장히 특별한 상태에서 유도를 했었죠. 그럼 만약에 압력이 일정하지 않다 그러면 우리가 이 결과를 사용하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문제가. 그래서 일단은 이 과정에서 우리가 이렇게 정의되는 식을 사용할 때는 압력이 일정한 경우에 대해서 사용을 했는데 그것을 엔탈피라고 하는 양으로 언급을 해버리면요. 이제 small 엔탈피, 그러니까 B 엔탈피로 보게 되면 B 내부 에너지 더하기 P 비체적이 됩니다. 압력 곱하기 비체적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량의 조합인 엔탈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검사 체적 해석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엔탈피만 주어졌고 내부 에너지를 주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수업 자료라든가 아니면 교재에서는 다 주어지지만, 근데 만약에 엔탈피가 주어지고 내부 에너지가 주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우리가 이 관계식, 그러니까 H는 U 플러스 PV지만 B 엔탈피는 B 내부 에너지 더하기 PV라면 이 관계식에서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H-PV다 라고 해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정압 과정이 아닌 시스템의 과정을 해석할 때 우리가 이 식을 쓸 수가 없다고 했는데, 그러면 엔탈피는 과연 무의미한가? 라고 여러분들이 질문할 수가 있지만요. 엔탈피라고 하는 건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건 뭐냐면 상태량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즉 엔탈피는 하나의 상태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태함수이고 즉 점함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엔탈피로부터 같은 상태 내부 에너지를 계산하는 것은 우리가 진행 중인 과정하고는 무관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유도는 비록 정확 과정 가지고 우리가 유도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유도를 해서 나온 것들이 다 상태량의 함수이기 때문에 엔탈피란 것도 상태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태량으로 이제 우리가 취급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그 과정이 어떤 과정에서 그것이 정의가 되는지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반 물리에서도 엔트로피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엔트로피와 엔트로피를 정의할 때 그 엔트로피의 차를 계산할 때 우리가 어떤 등온 과정을 거쳐서 상태 1에서 상태 2로 갔지만 그것이 등온 과정이 아니어도 이제는 엔트로피라고 하는 양을 우리가 계속 사용할 수 있듯이 정확 과정이 아닌 시스템을 해석할 때도 이제는 엔탈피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말이 굉장히 좀 저가 됩니다만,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엔탈피를 유도할 수 있어. 유도가 돼서 정의를 내렸다 그러면 유도 과정은 잊어버리라는 얘기입니다. 엔탈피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그 자체가 상태함수이고 점함수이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상태량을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것을 우리가 상태량으로 사용하면 되는 것이지, 이것이 지금 정확 과정이 아닌데 라는 것은 잊어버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나왔는데, 이러한 양이 굉장히 유용하고 상태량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엔탈피라는 것도 어떤 상태를 해석하거나 문제를 해결할 때 사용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 내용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엔탈피의 기준값, 내부 에너지 기준값하고 이제 뭐 같이 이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임의의 택한 기준입니다. 그래서 엔탈피의 기준은 수증기 같은 경우는 0.01에 포함.